이런 사람이랑 처음 와요.
<laughs> 이런 사람 뭐야. 어머, 셀럽이랑 처음 봐요.
저 내년에 군대 갑니다.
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. 오늘은 상명대 여학생들이 시험을 보는 이틀째 실기장을 가는 날입니다. 종목은 세 가지고, 일단은 실제 마룻바닥에서 오십 미터 달리기를 실시를 하고요. 작년까지만 해도 문제가 됐었던 게 출발 신호음이 반대쪽 피니시 라인 쪽에서 이제 소리를 울려줘가지고 전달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듣고 나가다 보면은 한 영 점 이 초 정도는 delay가 되는 스타트 연습도 많이 시키고 했는데, 올해에는 조금 바뀌었다고 해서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 먹어도 돼요?
마실 거 있어 근데?
저 핫식스밖에 없는데.
심장 안 뛰어?
어, 쌤 겁나 뛰어요. 어떡해요?
우리 수진이가 쫄보라서 벨트매 벨트. 그 초코파이가 아침 실기 끝나고 기다리는 동안 먹을 거냐, 성민아.
다 오셨어요?
가고 있어요.
알겠어요.
어디야?
저 기숙사요.
기숙사에 있어?
민서 안녕.
네. 어이?
류토리.
아, 안녕하세요. 어, 영상 찍어요?
어.
어.
아, 알겠어요.
<laughs> 눈이 부었는데?
안녕.
표정이냐 이게? 빨리 와, 잘해줄게.
하지 마요.
그 흰색 큰 그 맥반석 계란 먹고 싶으면 들고 오. 아, 네. 그럴 줄 알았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뜨거워.
이놈의 시기. 레디 고! 경고했어, 경고. 경고 아니야. 음. 야, 왜 하기도 전에 쫄아 자꾸. 어? 어? 잘하고 와!
할 수 있다. 조심해, 뒤에.
야, 자전거를 하기 전에 옆에 애들한테 우리 같이 눌러줄래 해갖고 눌러달라 그래.
아, 베스트 찍었어요.
찍었어?
찍기만 했어요.
얼마나 나왔어?
아, 달리기 어떡해요?
왜?
아, 진짜 너무 아까워.
너 끝났냐?
이따 카톡 올게.
어떻게 했어? 하나 나왔을 때?
어.
가자. 여기, 여기 앞에 반대 옷 있어.
웃을 시간이 이제 <laughs> 지금이야.
조.
규호? 규호 이제 운동 복귀해갖고 이제 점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. 반, 반송 애들은
수능이 이십 일밖에 안 남았다는 충격적인 비보를 듣고.
응.
<laughs>
실시가 끝나자마자 이제 정시가 시작이라는 게 지금
갑수 그럼.
얘기했다고?
하나 위에. 듣고 계시죠?
번.
단대 일팔 학번 선배님들.
저, 저 내년에 군대 갑니다.
네.
군대 갔다 오면 없을 것 같죠?
내일 가요?
신영이 형 보고 싶어요.
어디?
이, 삼?
이, 삼 등급이야? 공부 되게 잘하는구나.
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에? 뭐라고?
인사 좀 해.
아비. 이따 육회 비빔밥. 진짜 맛있어요.
나쁘지 않네.
네. 원래 뼈해장국 파는 집인데 육회 비빔밥이.
뼈해장국 진짜 대박이에요.
뭐래 육회?
야, 뼈해장국이나 육회비빔밥 둘 중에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.
너는 뼈해장국 먹어.
나도 뼈해장국. 주머니. 셋, 넷, 다섯, 여섯, 그냥 호흡만 해.
그렇지. 숨 쉬어, 숨 쉬어.
일곱. 내 앞에서 큐 앤 에이 켜놔. 와, 티거쌤이다. 라이브 할 때 알려달라 그러고. 내가 가르친 애들 아닌데 와가지고 쌤, 얘가 할 말 있대요. 쌤, 유튜브에서 봤어요.
아! 대박! 여자의 삶을 포기할 수가. 아, 이거 언니였네요. 아, 빡빡이다. 혼자 살아요. 아.
아, 어, 우리 은영이 아이 착하다.
화이팅!
파이팅!
아이스크림 뭐 퍼먹는 거 없어?
시험 잘 봤어? 내신 몇인데?
어, 실기 끝나고 나면 긴장 풀려가지고.
이렇게 가까이서 찍고 있을 거야. 아, 너무 가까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.
그거 안 돼.
그게 안 돼요?
초점이 오래 잡혀.
그러면은 너네는
유주민 얼마지? 지원.
원사졌어?
수십억.
십만 원인데.
십만 원인데도 싸.
남대가 구만 원.
과 대빵
이게 진짜 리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
정시 때부터 마이크 잡고 있겠네. 앉아 앉아. <laughs> 상명은 매년 없을 수가 없어. 진짜 정치 애들이 안 쓸 수가 없어. 이 선배가 될 수도 있었어.
재앙이었지.
<laughs> 재앙이었대.
재앙이었지. 아, 선배님 멋있습니까? 얼마나 좋은 이미지인데. 진짜 깍듯하고.
음, 그렇구나.
음. 형한테 얼마나 깍듯했는데.
음.
야, 이거 더.
어.
저도 공부하러 가고 있어요.
오.
열공의 시험인데 내일.
맘가 나 뭐야?
얘네들 시험 기간이래요 다.
따다단.
되게 황급히 닫는다.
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.
<laughs> 새건 거 아니냐?
맛보기 맛보기.
이거 일수 가방인 줄 알고.
아, 약간 그 컨셉이에요 이거.
조심하세요. 미래 학회장님.
그럼 우리 영어로 대화할까요, 쌤? 영어는 존댓말이 없다고.
해봐. 시작하자. 대신 이건 풀지 말고 얘기하자. 왔어?
아, 나 왔어.
네. 응? <laughs> 오.
오.
봐봐, 소양하면 난다니까. 오. 고생했어. 짐 챙기고 갈아입을 거 갈아입고.
연습한 애들은 무조건 베스트.
어제 재호도 베스트였고 너도 베스트. 구독 멈춰.
그럼 수능 출정식 끝나고 그 다음에
피자 먹고 그 다음 우리끼리.
그 다음 회식.
재밌겠다. 아, 저 교양을 잘 못하겠어.
해야지.
그렇게 막 먹으면 안 돼.
그래.
나는 교양 스키하고 운동건강 심리학 두 개만 먹었어. 삼 학기째.
핵심 교양 빼고는 너한테 유리한 걸로 들어야지. 체육 관련된 거 많아, 교양.
저희 체육 관련된 게 그런 거밖에 없어요. 실기.
야, 가서 일반 애들보다 못할까?
안녕하세요. 안전운행하시고.
벌써 졸려. 큰일 났어.
뺨 때리면서 가야 되겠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아, 여기다가도 인사해요.
조심히 가.
<laughs> 너 지금 사, 사천만 지금 구독자한테.
카메라에다 한 거잖아요. 카메라에다가. 아니지. 너 몇 학번이야?
<laughs>
내일이 없는 듯.
만주의 청빙어.
밥 좋아하니? <laughs> 여냄새지. 군밤 냄새.
좋아요. 와. 이런 사람이랑 처음 와요.
<laughs> 이런 사람 뭐야? 어머, 셀럽이랑 처음 봐요.
다음 사랑 내 열 배만큼 사랑해줘. 다시는 그러지 마.
꿈처럼 그때도 그때가 좋았어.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.
잘하네.
잘하네. 그러니까 겸손했네.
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그대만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
너는 내 남자이니까, 네가 내 사랑이니까 다 미안해, 다 이해해. 헤어지지 말자. 밤새도록 술 마신다고 담배 좀 그만 피라고.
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무심한 척 준비 안 한 척 노래를 불렀네.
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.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. 나는 날아올라.